자, 상용 로그에 대한 개념을 진행해 볼게요. 상용 로그의 정의는 밑이 십인 로그를 말합니다. 밑 십을 생략해서 그냥 로그로 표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널리 이용되는 로그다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 그 뜻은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자, A라는 숫자와 B라는 숫자 두 개의 숫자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뭐 간단한 세 자리나 두 자리 이런 것들이라면 이 둘의 대소 비교를 파악하는 것은 어렵지 않죠. 그러나 이것이 막 천문학적으로 긴 숫자, 큰 숫자라면 두 수를 비교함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그 자릿수가 될 겁니다. 자릿수가 어떻게 어, 표현되는지, 얼만큼의 자릿수를 택하는지에 따라서 저 A와 B의 대소 비교가 결정이 될 거고요. 아, 두 개의 자릿수가 만약에 같다고 그러면 이 맨 앞에 자릿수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누가 더 큰지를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상용 로그라는 것은 큰 수의 대소 비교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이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로그에 n 그래버리면 상용 로그를 말하게 되고요. 이쪽은 항상 n 플러스 알파로 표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일단 상용 로그의 기본이 되는데요. 이때 이 n을 정수 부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정수 부분이라고 말하게 되고요. 요 알파를 소수 부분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소수 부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먼저 구별할 줄 아셔야 됩니다. 아, 특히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중에는 소수 부분이 더 예, 우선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항상 소수 부분 알파라는 것은 영부터 시작해서 일 사이에 있는 수를 채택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로그의 a의 값이 일 점 오다라고 했을 때 이 정수 부분 일이 될 것이고 소수 부분은 영 점 오로 표현이 됩니다. 자, 만약에 로그의 b의 형태의 값을 이 점 삼 그래버리면 정수 부분은 이가 될 것이고 소수 부분은 영 점 삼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러나 음수로 떨어지는 경우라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사 같은 경우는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로 처리해야 되고 소수 부분을 영 점 육으로 처리해서 자, 소수 부분을 양수로 잡아 두셔야 한다는 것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먼저 구별하실 줄 알아야 합니다. 자, 구체적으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하는 역할을 좀 살펴봅시다. 먼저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입니다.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 정수 부분을 잠깐 살펴보면요. 자, 이런 거에 이렇게 수직선을 하나 그려놓을 수 있고요. 자, 여기가 지금 영입니다. 이쪽이 일이고요. 여기가 이가 된다. 여기 삼이 된다 가정합시다.
저희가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다라고 해볼까요? 이렇게 마이너스 삼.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수직선의 수를 나열을 했습니다. 자, 로그가 상용 로그의 값을 잘 살펴보시면 로그의 밑이 십이다 보니까 로그의 십은 일인 것을 알 수 있죠. 물론 로그의 백은 이가 될 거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영은 로그의 일입니다. 로그의 일이 영이 될 것이고, 자, 일은 로그의 십이 되겠죠. 십. 자, 일은 로그의 백입니다. 로그의 백 처리하면 되고요. 삼은 로그의 천이 되겠죠. 로그의 천. 자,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런데 예를 하나 들어서요. 여기 일, 일과 이 사이에 있는 요수, 일과 이 사이에 있는 여기에 있는 그 수를 잘 관찰해 보시면 이쪽의 시, 수의 형태는 일 점 뭐뭐뭐 형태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돼요. 다시 말하면 정수 부분 일, 일임을 알 수 있죠. 자, 정수 부분이 일이다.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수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자, 그럼 로그의 십과 로그의 백 사이에는 요 사이에 있는 로그의 진수 형태, 즉 로그의 어떠한 값이 있을 텐데 그 값의 특징이 뭐냐, 이렇게 자, 관련 지어 볼 수 있겠죠. 십과 백 사이의 수이어야 합니다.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어, 진수의, 진수의 정수 부분이요. 진수, 진수의 정수 부분은 여기다 일을 더한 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를테면 로그 십일도 있을 거고요. 로그의 십이도 있을 거고, 로그 십삼, 심지어는 로그 십오 점 오 같은 것도 있을 거고요. 로그 오십도, 로그 구십구도 이런 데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니 여기에 있는 수와 여기 있는 수의 특징을 잘 살펴보시면 어떤 관련성을 지을 수 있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여기 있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와 삼 사이에 있는 수는 이 점 뭐뭐뭐로 표현되겠죠. 물론 정수 부분은 이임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정수 부분은 이입니다. 자, 그럼 로그의 백과 로그의 천 사이에 있는 여기에 있는 로그 값의 형태는 어, 로그의 뭐 칠백도 들어갈 수 있고요. 칠백오십, 뭐 칠백오십 점 삼. 그래서 요쪽에 있는 진수, 진수의 정보는 자, 세 자리 정수 부분, 세 자리 정수 부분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양의 정수 부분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자, 음수 쪽도 한번 고려해 보셔야 돼요. 자, 만약에 여기에 있는 수의 특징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 있는 수의 특징은 마이너스 일 점 뭐뭐뭐 나오죠. 자, 이것의 정수 부분은 정수 부분은 예, 분명히 마이너스 이입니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알파의 꼴로 표현되다 보니까 이 마이너스 이가 정수 부분임을 알 수 있게 돼요. 자, 그런데 이쪽 로그 음수 쪽의 값을 로그로 표현했을 때는 이건 로그의 십분의 일, 즉 영 점 일이 되고요. 자, 마이너스 이는 로그의 영 점 영일이 된다. 마이너스 삼은 로그의 영 점 영영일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수의 특징과 여기 있는 수의 특징은 정확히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야겠죠. 자, 규칙을 따라가 보면 이래요. 자, 이것은 로그의, 로그의 영 점 영 세모, 네모 어떤 꼴이 주어지는데 소수점 이하 두 번째에서 영이 아닌 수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정수분이 마이너스 이라면 진수는 소수점 이하 두 번째에서 영이 아닌 수가 나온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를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자, 어떤 로그가 주어져 있어요. 로그의 n의 값이 어, n 플러스 알파로 표현됐을 때 이게 지금 정수 부분인데 그 정수 부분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n이라는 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럴 때는 그럴 때는 요 진수가 n은 어, n 플러스 일 자릿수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겠고요. 만약에 n이 음수라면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자, 진수 n은 소수점 이하, 소수점 이하 n번째에서 에서 영 아닌 수 출현한다. 영이 아닌 수가 출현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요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은 요것만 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상용로그의 소수 부분에 대한 얘기를 진행해 볼게요. 자, 소수 부분은 음, 이런 거죠. 자, 로그의 일 점 이삼을 계산을 해보면 상용로그의 표를 이용해서 값을 구해낼 수 있게 됩니다. 자, 영 점 영팔구구가 돼요. 대략적인 값을 조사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예, 그런데 로그에 십이 점 삼을 계산하고 싶어요. 그러면 일 점 이삼에다가 십을 곱하면 십이 점 삼이 얻어집니다. 즉 로그에 일 점 이삼 곱하기 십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고, 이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의 일 점 이삼과 로그의 십을 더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일임을 알 수 있죠. 로그 십의 십이므로 일이 되어서 영 점 영팔구구에서 일을 더한 일 점 영팔구구가 됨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 있는 부분과 여기 있는 부분의 정수 부분은 달라도요, 소수 부분이 일치함을 알 수 있죠. 지금 소수 부분 일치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소수 부분 일치 했을 때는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진수의, 진수의 수배열이 일치한다.
자, 이것이 결론입니다. 소수 부분이 일치했을 때는 정수의 수배열이 진수의 수배열이 일치한다가 결론이 됩니다. 자, 로그의 백이십삼도 볼게요. 로그의 백이십삼도 마찬가지로 로그의 일 점 이삼에서 백을 곱해야 되는 거죠. 그런 로그의 일 점 이삼, 자, 플러스 로그의 백이다 보니까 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점 영팔구구. 자, 이것이 결론이 돼요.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전부 다 소수 부분이 일치하게 되고 진수의 수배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은 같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소수 부분이 일치한다는 얘기는 진수의 수배열을 정확히 일치하는 형태로 진수가 나열되어야 한다. 자, 진수의 수배열 일치라는 뜻 자체도 자, 앞으로 연결되어 있는 영과 뒤로 연결되어 있는 영은 자, 같은 소수 부분을 택하게 된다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이라는 핵심 내용은 소수 부분이 어, 수배열이 같고 진수의 수배열이 같고 소수점의 위치만 다른 양수의 어떠한 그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은 모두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로그의 일, 이, 삼의 소수 부분이나 로그의 영 점 영영일이삼의 소수 부분은 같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유형 문제 풀어봅시다. 로그의 육 점 일이가 나왔어요. 자, 영 점 칠팔육팔을 이용하여 다음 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을 찾는 게 목적입니다. 자, 지금 영 점 칠팔육팔과 삼 점 칠팔육팔이란 두 수는 소수 부분이 같다 보니까 육일이라는 예, 수배열 일치가 필요합니다. 수배열이 일치되어야 해요. 자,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이 일치할 때는 진수의 수배열이 일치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육일이가 x의 모습이 될 텐데, 자, 문제는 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수 부분이 삼이에요. 그러면 숫자는 네 자리 정수로 표현하다 보니까 x의 값은 당연히 영을 하나 추가시켜 주어서 육천백이십으로 잡으셔야 합니다. 자, 이쪽도 잘 보시면요. 정수분, 소수분 분해가 먼저죠. 저 마이너스 삼이 정수 부분이 될 것이고요. 소수 부분은 영 점 칠팔육팔이 됩니다. 영 점 칠팔육팔이 되어서 자, 여기는 육일이의 수배열과 정확히 똑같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육일이의 수배열 같아야 하는데, 자, 정수분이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러면 소수점 이하 영 점 영영육, 세 번째에서 영이 아닌 수가 등장하게 되어야 한다. 뭐 그런, 그런 내용이 상용 로그의 기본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드시 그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이용해서 로그의 값을 찾아낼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요. 어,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로그 십의 오십이라는 것이 n 플러스 알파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알파가 일과 영 사이, 영과 일 사이에 소수 부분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이때 만족하는 n을 찾아주셔야겠죠? 자, 계산해 봅시다. 자, 로그에 음, 십 생략하고요. 오십만 고려해 보시면요. 이 오십이라는 것은 예, 로그에 오에다가 예, 십을 곱한 형태로 표현할 수 있죠. 따라서 로그의 오 예, 플러스 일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오 곱하기 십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요것이 정수 부분이에요. 요것이 소수 부분임을 알 수 있죠. 얘가 정수 n이 될 거고요. 요것이 자, 소수 부분 알파가 됩니다. 따라서 n의 값은 일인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오의 알파분의 일의 값을 지금 묻고 있습니다. 그럼 오의 알파분의 일은 로그 오, 알파분의 일은 로그 오분의 일이에요. 로그의 오분의 일인데, 자, 요것은 밑이 십이다 보니까 로그의 오의 십으로 바꿔 쓸 수 있게 돼요. 요겁니다. 요거. 따라서 로그 오의 로그의 오의 십으로 표현될 수 있게 되고요. 밑과 지수의 진수는 교환 가능하다라는 공식이 있었죠. A의 로그의 B의 C는 이제 C를 아래로 밑으로 떨어뜨리고요. 로그의 B의 A랑 같아진다라는 성질에 의해서 이 두 개가 자리 바뀔 수 있어요. 따라서 십의 어, 로그의 오의 오, 로그의 오의 오는 일이다 보니까 쓰나 마나, 그래서 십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묻고 있는 문제는 n값, 즉 일과 오의 알파분의 일 제곱, 즉 십 두 개를 더하는 문제이다 보니 아, 주어진 결과는 십일이 답이 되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로그의 large n이 n 플러스 알파, 물론 n은 정수 부분이고 알파는 소수 부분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n과 알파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두 근이다 보니까 두 근의 합인 n 플러스 알파의 값은 자, 이분의 삼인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분의 삼이요. 그러면 이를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분해를 하셔야겠죠. 자, 일 플러스 이분의 일 그래버리면 요거는 정수 부분이 되고요. 이쪽은 소수 부분이 되어서 잘 분리가 되었습니다. 자, n알파를 곱한 것이 두 근의 곱이 될 것입니다. 자, 두 근의 곱은 일과 이분의 일을 곱한 결과다 보니까 이분의 일이 되어야 하고요. 그 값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이분의 k를 만족해야겠죠. 따라서 k 값은 어렵지 않게 일인 것도 잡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n의 값은요. 로그의 라지의 n 값이 일 플러스 이분의 삼이다라고 했어요. 일 플러스 이분의 삼.
아니죠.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즉 이분의 삼이요. 그냥 이분의 삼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만족하는 large n의 모습은 십의 이분의 삼 제곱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즉 십 루트 십, 음, 그러면 large n 값이 나오겠죠. large n 값과 k 값을 각각 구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이라고 되어 있고 로그 삼이 영 점 사칠칠일, 그리고 로그의 일 점 일이와 로그의 구 점 오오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이의 오십 제곱은 몇 자리 자연수인지를 구하는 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의 오십 제곱을 구하기 위해서 이를 오십 번 곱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쪽에 로그를 취해요. 로그를 취해서 그 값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찾아냅니다. 로그를 취하자가 먼저겠죠. 그러면 로그에 자, 이의 오십 제곱 이렇게 계산만 잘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십이 밖으로 나갈 거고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의 이를 곱하면 되죠. 자, 오십은 그대로 가고요. 로그 이는 영 점 삼공일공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계산하시면요. 삼 점 공일공, 삼 점 공일, 삼 점 공일 곱하기 오로 처리돼야겠죠. 예, 십오 점 공오가 나오는군요. 자, 십오 점 공오가 나온다는 얘기는 이 이의 오십 제곱이라는 요 값은 정수분, 상용로그의 결과 정수 부분이 십오가 됩니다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어요. 따라서 이의 오십 제곱, 즉 진수는 자, n 플러스 일 자릿수, 열여섯 자릿수가 되어야 합니다. 자, 이게 일 번 문제의 결론이 되겠죠. 자, 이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이 번 문제는 이분의 일의 이십 제곱이에요. 이분의 일의 이십 제곱은 자, 소수점 이하 어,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지를 구하래요. 어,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지를 찾으라고 합니다. 어, 어떤 숫자가 나타나는지를 찾아야 되고 몇 번째에서 영이 아닌 수가 나오는지도 구해 보셔야겠죠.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로그를 취합시다. 로그를 취하면 자, 로그에, 로그의 이분의 일에 이십 제곱이 됩니다. 이십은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밖으로 나갈 것이고요. 로그의 이분의 일은 자, 이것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밖으로 나가게 되고요. 곱하기 로그 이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이십에다가 영 점 삼공일공, 영 점 삼공일공을 곱하셔야겠네요. 자, 그럼 삼 점 공일 곱하기 육은 이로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육 점 공이, 마이너스 값으로 육 점 공이 이렇게 됩니다. 자, 얘가 의미하는 것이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중에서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육이 아닌다는 것, 아니다는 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자, 마이너스 칠을 정수 부분으로 잡으셔야 되고요. 소수 부분을 영 점 구팔로 잡으셔야 합니다. 자, 마이너스 칠이라는 얘기는 영 점 영영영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영이 아닌 수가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영이 아닌 수가 최초로 등장하게 된다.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이게 영 점 구팔이래요. 즉 소수 부분이 영 점 구팔이라는 얘기는 주어진 정보에서 영 점 구팔을 소수 부분으로 가지고 있는 녀석이 구 점 오오다 보니까 이 결과도 구 점 오오의 수배열과 정확히 일치해야겠죠. 그래서 요거는 다름이 아닌 구가 되고 여기는 오가 되고 오가 되어야 합니다. 영 점 영영영 영영영 구오오가 사실 이분의 일의 이십 제곱의 결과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문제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상용 로그의 근본적인 목적은 어떠한 큰 수 또는 작은 수의 자릿수와 최고 자릿수를 결정 지을 수 있는 것이 상용 로그의 핵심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사 번 문제입니다. 어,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상용로그의 활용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원리합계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자, 원리합계가 원금과 이자의 합, 그 합을 원리합계라고 합니다. 잠깐 원리합계에 대한 얘기를 좀 진행해 볼게요. 에이원이라는 금액이 있는데 그 에이원이라는 금액을 은행에 집어넣어서 일 년 동안 예금을 했다고 해봅시다. 그 일 년 후에 그 금액은 원금 A와 A에 대한 이자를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 A 곱하기 백분의 오를 계산한 결과를 예, 추가적으로 받게 된다. 이것이 원리합계입니다. 자, 얘를 A로 묶을 수 있게 되고요. 얘는 일 플러스 백분의 오 처리되겠죠. 즉 A에다가 일 플러스 영 점 영오의 값을 추가적으로 계산돼서 받겠다. 뭐 이런 겁니다. 자, 이 금액을 한 번 더 일 년을 보냈다라고 합시다. 일 년을 예금을 한 번 더 했다고 하면, 즉 이 년이 흘러간 거죠. 그러면 여기 있는 금액에 한 번 더 이자가 붙다 보니까 A의 일 플러스 영 점 영오의 제곱으로 처리되는 이 방식을 원리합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에이원을 은행에 N년 동안 예금했을 때 N년 후의 원리합계를 연이율 오 퍼센트로 처리했을 때의 값은 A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영오의 N제곱으로 처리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지금 같은 상황은 원금 천만 원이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십 년간 계산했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천만 원에, 천만 원에 자, 일 플러스 영 점 영오에 십 제곱을 계산한 이 결과가 우리가, 어, 최종적으로 받아야 될 원리 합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결국은 요것만 잘 계산해서 천만 원을 곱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일 점 일 점 영오의 십 제곱을 계산해 봅시다. 자, 요 값을 계산하지 못하기 때문에 로그를 계산해요. 그래서 로그를 취합니다. 로그를 취하고, 로그를 취하면 로그에 일 점 영오의 십 제곱이 됩니다. 자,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십 밖으로 나가게 되죠. 로그의 일 점 영오 계산하시면 되는데, 자, 로그의 일 점 영오를 영 점 영이일이로 계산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십 곱하기 영 점 영이일이가 되며, 자, 십, 영 하나 보내주면 영 점 이일이가 되는군요. 자, 로그를 취한 결과가 영 점 이일이인데 그게 여기 나왔지 않습니까? 일 점 육삼이래요. 다시 말하면 요 결과가 로그의 일 점 육삼이다 보니 요 두 개의 값은 정확히 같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 또한 천만 원에서 곱하기 일 점 육삼을 곱한 결과가 최종적인 원리 합계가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죠. 따라서 천육백, 천육백삼십만 원이 우리가, 어, 최종적으로 받게 될 원리 합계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실생활 활용 문제입니다. 어느 나라 기상청에서 기온 주어져 있고요. 풍속 그리고 체감온도와 관련된 아, 이러한 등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기온이 주어져 있고 풍속을 X라고 했고요. 체감온도가 마이너스 이십오 도라고 발표했을 때, 자, X의 값을 구하는 게 최종 목적이 되며 여기는 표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자, 다음은 로그표를 사용하여 계산하고요. 계산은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한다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먼저 식을 관찰을 해볼게요. B라는 것이요. B라는 것이 자, 십사 플러스 자, 영 점 육 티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 점 육 티 플러스에 영 점 사 티, 영 점 사 티에 마이너스 십이, 그리고 V에 영 점 일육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시는 겁니다. 자, 주어진 것은 기온이 십오 도씨, 풍속이 X라고 했기 때문에 자, 기온 T가 기온이에요. 그리고 풍속이 V입니다. B는 체감온도라고 되어 있죠. 체감온도가 마이너스 이십오다 보니까 마이너스 이십오를 여기다가 써주시고요. 십사는 그대로 가고, 어, T 들어갈 자리에 기온이 마이너스 십오 도씨라고 했기 때문에 영 점 육 곱하기 마이너스 십오를 계산하셔야겠네요. 플러스 영 점 사 곱하기 마이너스 십오 곱하기에요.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를 빼고, 자, 그때에 음, 풍속이 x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v 들어갈 자리에 x를 집어넣고 영 점 일육 제곱 처리해 주시고요. 자, 이것을 만족하는 음, x값을 찾는 게 목적이 됩니다. 계산해 봅시다. 마이너스 이십오는 요거 계산하면요, 십사는 그대로 가고요. 이쪽은 마이너스 구인가요? 구가 되고 플러스 이쪽은 마이너스 육이군요. 마이너스 육에 마이너스 십이. 자, 여기에다가 x에 영 점 일육 제곱을 곱해야 합니다. 요거는 오입니다. 넘기면 마이너스 삼십이 되겠죠? 요거는 마이너스 십팔이군요. 십팔에다가 x에 영 점 일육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따라서 x의 영 점 일육 제곱은 십팔분의 삼십을 만족할 겁니다. 십팔분의 삼십이 되며 약분해 봅시다. 삼으로 약분하면 여기 십 될 거고요. 여기 육 될 겁니다. 어차피 상용 로그를 취할 거니까요. 더 이상 약분하지 말고 요대로 로그를 취해 봅시다. 자, 여기서 상용 로그를 취하게 되면요. 어, 로그의 x의 영 점 일육이라는 것이 영 점 일육은 밖으로 나가게 될 거고요. 로그의 에코, 로그의 x 곱하기 로그의 x가 될 텐데 그 결과는 여기 로그를 취한 일 마이너스 로그 육으로 표현되겠죠. 자, 로그 육의 값을 찾으셔야 됩니다. 로그의 육은 로그의 이 곱하기 삼이다 보니까 로그 이와 로그 삼을 더한 식으로 표현되겠죠. 자, 여기 로그 이가 영 점 삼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로그 삼은 영 점 사팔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 점 칠팔쯤 되겠네요. 이것은 영 점 칠팔을 이용해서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일에서 영 점 칠팔을 빼요. 영 점 이인가요? 이렇게 되겠네요. 자, 따라서 로그의 x값을 표현할 수 있게 되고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죠. 십육분의 이십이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약분하시면 십일, 팔 이렇게 됩니다. 자, 나눠 봅시다. 십일 나누기 팔을 계산하시면 팔에는 팔, 삼, 점, 팔, 삼에 이십사. 그리고, 그리고 육이 되겠네요. 육, 육십, 팔, 오, 팔, 육, 칠, 팔, 칠에 오십육, 오십육 되고, 자, 사십, 팔, 오, 사십. 그래서 이렇게 돼요. 일 점 삼칠오가 됩니다. 얘가 일 점 삼칠오가 되는데, 자, 로그를 취한 결과가 일 점 삼칠오가 되래요. 근데 일 점 삼칠오가 없고, 자, 반올림 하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일 점 삼칠오로 계산하지 마시고요. 얘를 예, 일 점 삼팔로 처리해서 자, 계산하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일 점 삼팔이요.
일 점 삼팔은 어떤 로그의 x의 값이 일 점 삼팔이라 가정했을 때 x를 구하는 게 목적이고요. 영 점 삼팔은 어디 있는지 찾으시면 돼요. 여기 있습니다. 그 얘기는 이 점 사의 배열과 같아야겠죠. 자, 그래서 x의 모습은 이 점 사의 배열과 같대 정수 부분 일이다 보니 두 자리로 표현하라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가 답이 되어야 합니다. x의 값은 이십사가 답이 됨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상용 로그의 활용 문제는 주어진 값을 구하기 위해서 로그를 취하고 다시 로그를 취한 결과의 진수를 어, 구하기 위해서 로그를 없애는 작업까지 진행하시는 게 조금 까다로운 문제로 어, 모의고사에서는 출제가 되다 보니 이런 문제는 잘 챙겨 두셔야 합니다.